성령에게 성령이 오셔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구세주, 진리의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보혜사, 보혜사를 세상은 능히 받지 못한다. 또 그를 보지 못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세상은 성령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을 세상은 알지도 못한다. 세상은 결코 이 보혜사 성령을 영적으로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진리의 영은 어, 세상이 받지도 못한다. 세상이 보지도 못한다. 세상이 알지도 못한다. 그 진리의 영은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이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자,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함께라는 단어를 사용하시고 너희 속에 계신다라는 단어를 구별해서 사용하셨죠. 그래서 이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너희와 함께 계신, 거하신다. 너희와 함께 거하신다라는 것은 고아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가 숨쉬는 모든 삶의 생애 가운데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동행과 같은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는 거고 성령의 동행하심을 나타내는 것이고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는 것은 이 말씀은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계시면서 감화 감동의 역사를 나타내시는 것이 바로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에서 늘 동행하는 거하고 여러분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 민감한 차이를 구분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것, 악한 자들의 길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언제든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는 것, 교회에 이렇게 나아오는 것 자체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때문에, 동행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마음에 은혜가 되고 그것이 믿음의 성장이 되고 그것이 감사가 되는 것, 그것이 찬송이 되는 것, 이것은 너희 속에 계시는 성령님의 역사인 거예요.